엘사야! 아, 귀여워. 엘사!
오구.
완전 기분 좋아. 아우, 귀여워. 아이, 귀여워, 우리 엘사. 어쩜 좋아. 엘사. 애기 됐어. 엘사! 엘사? 엘사야. 엘사! 아우, 이뻐. 아우, 이뻐. 맘마 맛있게 먹었지? 어, 요 양통수가 누구 거야? 장비야. 맘마 잘 먹었어요.
엘사 엄마 그렇게 막 핥아주는 거야? 아이고, 사랑스러워. 엘사 좋겠다. 무슨 엄마랑 아들이 이렇게 다정하냐? 엘사 등 좀 봐. 거꾸로 빨아먹었어.
장비야. 아유, 귀여워. 장비야. 아우, 귀여워. 장비야. 아, 귀여워. 장비야. 다정해. 아, 우리 예쁜 애기들. 아투야, 다정해. 예뻐 죽겠어. 이라콩. 더운 거야, 매일? 라콩아. 라콩아. 이게 뭐냐? 아토야! 으아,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갔니? 응? 아토야, 거기 왜 올라갔어? 아, 안 돼, 안 돼. 내려와, 아토. 응? 아토야, 너 여기 위험해, 내려와. 그렇지? 아이야, 엄마 철렁했어. 롤랜드! 이게 어떻게 올라갔어? 롤랜드야, 눈물이 자꾸 나, 그치? 응? 롤랜드야.
메이플 뭐 하는 거야? 얼음 땡. 얼음 땡. 아니야, 너 뭐 하냐? <laughs> 하나, 하는 거야? 아, 이제 휠 탈 마음이 생겼어? 치타처럼 달려봐. 가방 좀 열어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laughs> 물고 가는가 봐. 너 왜 그거 거기다 갖다 놔? 메이플 왜 갖다 줘? 메이플 좋겠다. 오빠가 장난감 갖다 줬어.
장미야. 아니야. 장미. 블랜드. 뭐야? 이건 있구나. 안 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책갈피라고. 책갈피야. 책 읽을게. 응? 장비가 엄마 책 좀 읽자. 예. 음, 아니야. 거기 읽을 차례 아니야, 장비야. 거기 읽을 차례가 아니라고. 어머머머머머. 야, 장비 안 돼. 이거 빌려온 책이야. 라콩아, 뭐해? 라콩. 아니야. 으아. 앵지 하나 꺼냈어. 뭐 할 거야? 설거지 할 거야?
근데 세상에
예, 여러 가지 여기 지금 애들 많아서.
쟤 이상해. <laughs> 고장났어.
안 돼.